저기다.
젠장, 대체 이 녀석 어디 있는 거야?
강타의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나? 태사자라는 친구한테서 들은 얘기랑은 완전히 딴판이구만.
뭐라고? 어?
꼭 한 번은 겨뤄보고 싶다고 기대했었는데 아무래도 내가 괜한 생각을 한 것 같군.
뭐야? 어딨어? 데스카프리!
이쪽이야, 이쪽!
숨어있지 말고 이리 나와! 태사자였다면 너처럼 비겁하게 숨어서 사람 놀리는 짓 같은 건 안 해! 밖으로 나와서 정정당당하게 나랑 겨뤄보자!
<laughs> 정정당당하게? 어떤 방법을 써서든! 어떤 방법을 써서든 이기기만 하면 그걸로 오케이라고. 가자, 스톰 카프리콘!
페가시스!
아, 이럴 수가! 벽 뒤에 숨어있다가 순식간에 튀어나옵니다. 이번에는 퀘이크 버텀을 이용한 연속 공격에 들어갑니다. 움직이는 벽들을 자유자재로 이용하는 카프리콘 앞에서 페가시스 옴짝달싹 못하는군요.
똑똑히 봐! 이게 바로 스톰 카프리콘의 진짜 위력이다!
이제 어쩌지?
어쩌긴 포기해야지! 이 세상엔 결코 넘을 수 없는 벽이라는 것도 있다. 그래, 이런 것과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을 만큼 커다랗고 무시무시한 벽이 존재한다고!
뭐야?
하긴 너 같은 게 알 리가 없지! 그 녀석과 처음 마주했을 때 내가 얼마나 무서웠다고!
뭐, 드래곤이라고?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너를 쓰러뜨리고 드래곤에게 인정받는 길뿐이다!
드래곤이라고!
받아라! 필살기! 카프리콘 스크류 데스 드라이버!
네 마음대로는 안 돼! 가라! 페가시스! 페가시스! 스톰 브레이커!
자, 이게 뭐야! 이럴 수가. 이거 말도 안 돼!
데스카프리! 이 세상에 넘지 못하는 벽이란 건 없어! 내가 그걸 증명해주지! 나와 페가시스가 함께 말이야!
기적 같은 대역전승! 페가시스의 강력한 필살기 한 방으로 강타가 데스카프리를 물리치고 승리했습니다!
이게 태사자가 말하던 강타와 페가시스의 위력인가?